지금 이 차가 지금 보면 주행거리가 삼십육만 천이백육 킬로미터를 탔어요. 어마어마한 주행거리예요. 지금 이 차 입고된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오일 레벨 측정, 오일 레벨 측정을 하는 이게 비활성화 됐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오일 레벨 측정이 비활성화 됐기 때문에 오일 리셋이 안 돼요. 지금 보면 체크 컨트롤 서비스 필요에 들어가 보면 엔진 오일이 빨간불로 들어와 있죠. 이거를 일단 해결을 해야 되고, 자, 엔진에서 계속 이상음이 나요. 윙 하면서 이게 뭔 소리냐면, 어, 구동에, 자, 여기를 보면 물이 계속 순환을 하고 있어요. 지금 시동이 안 걸려 있으면 냉각수가 이렇게 세게 돌 이유가 없는데 워터펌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좀 이상하죠. 그리고 여기 오일의 누유도 상당히 좀 많은 편이에요. 자, 그리고 고장 코드가 서른아홉 개나 돼요. 뭐, 근데 그 많은 고장 코드 중에서 워터펌프의 이상 고장 코드가 한 개도 없어요. 일단 고장 코드를 먼저 삭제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고장 코드는 삭제하고 나니까 요 두 개. 이게 지금 엔진 일렉트로닉에서 냉각수 펌프, 그리고 generator, 오일 수준 센서, 이게 다 같은 라인으로 들어가는 라인이네요. 자, 시운전을 한번 나가봅니다. 일단 고장 코드를 다 지운 상태니까 차량의 상태가 어떤지를 지금 정확하게 몰라서 운행을 한번 해볼게요. 디엠이가 안 좋아서 이런 증상이 나타날 것 같아요. 아까 대충 회로도를 보니까 디엠이 쪽의 문제를 가리키는 것 같은데, 쭉 달려보는데 근데 브레이킹을 할 때 핸들이 막 드르륵 하고 떠는 걸로 봐서는 브레이크 디스크 로타의 변형이 추정이 돼요. 근데 악셀을 밟아도 이렇게 뭔가 개운하게 나가는 느낌은 없네요, 차가. 이 칠사공이 어허, 악셀을 쭉 밟으니까 구동장치 경고등이 점등이 되네요. 조금만 무리하게 밟으면 구동장치 이상이 뜨고 차량이 나가는 게 이렇게 좀 뭔가 헐렁한 느낌이 나요. 헐렁하다?
꼭 터보가 새는, 새서 출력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진 듯한, 아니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진 듯한 느낌? 내가 알던 칠사공의 느낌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 나네요. 악셀을 밟으면 확실히 알, 그 악셀 반응이 더뎌요. 터보가 없는 차량의 느낌 같아요. 주행을 하고 돌아왔는데 알피엠이 갑자기 변동이 생기네요. 우, 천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뭐가 한 번씩 차체가 툭 치면서 이러네. 이것도 한번 봐야겠네요.
자, 시운전을 다녀온 후 구동장치 이상은 공기의 누설일 가능성이 높아서 연막 테스트를 실행해 봅니다.
어휴. 인테이크 라인 쪽에서 다 누설이 진행되고 있고, 가만 있어보자.
연막 테스트를 실행하니까 흡기 쪽 에어 덕트 라인은 전부 다 공기가 새고 있죠.
마이그레이션이 또 다른 데가?
보시다시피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아, 이거 흡기 라인 쪽은 다 바꿔야겠는데? 어우, 양쪽 다 새네.
일단 엔진을 내리는 방향으로 작업의 방향의 가닥을 잡고요. 첫 번째 작업은 앞에 서비스 판넬을 먼저 탈거하는 작업을 먼저 시작해 봅니다. 판넬을 탈거해야만 엔진을 내릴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이죠.
자, 어저께 작업을 하다가 판넬만 탈거하고 작업 중지를 하고 퇴근했는데, 오늘은 이제 하부 쪽 탈거를 할 건데, 여기 뭐 오일이 누유가 된 흔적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엔진 오일 팬도 누유가 됐었고, 뭐 구석구석 구멍이랑 구멍은 다 쑤셔서 나온 것 같아요. 오일들이. 벨트도 교환해야 되겠고, 아이고, 뭐 청소하는 게 더 힘들겠네요.
엔진을 탈거하기 전에 앞쪽 서비스 판넬을 미리 탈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하는 작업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앞쪽으로 살짝 당겨 가지고 내리면 주변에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싹 제거가 되거든요.
이제 엔진이 내려왔고, 내려온 엔진은 여기 있어요. 여기에 보면 뭐 곳곳에 누유의 흔적들은 당연히 있죠.
그리고 벨트도 상태가 가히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 오일의 누유가 꽤 많았던 걸로 추정이 돼요. 여기 보면 오일대가 되게 많고, 워터펌프에서는 이렇게 선을 테이핑해서 묶어놨네요. 이게 뭐 단자로 돼 있던 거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한데, 뭐 일단은 저건 뭐 별로 문제는 없는 거니까. 이 그리고 하부 쪽에 라디에이터 호스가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좋은 게 뭐가 있겠냐마는 <laughs> 그 전에 아마 엔진을 탈거해서 작업을 했었던 차로 추측이 돼요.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뭐 솔레노이드도 똑바로 안 깨져 있고, 이런 그 흡기 쪽에 고정하는 부분 브라켓들도 상태가 좋지 않아요. 여기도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러니 흡기가 제대로 들어갈 리가 없겠죠, 터보 쪽으로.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게 한번 끊어졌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히터 호스 같은 걸 이용해서 blow-by 가스 호스를 연결해 놨어요. 아, 이거 참 추가로 시켜야 될 부품이 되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갈수록 태산이네요. 이 부품이 흔하지 않은 부품이라고 보이시는데 이게 비싸겠네요. 터보를 띄는 것도 만만할 것 같지 않아요. 일단은 터보 쪽은 조금 더 탈거해서 확인해 봐야 될 필요는 있는데, 일단 얘가 이렇게 유격이 있으면 안 돼요. 이게 wastegate가 이 정도의 유격이 있으면 얘가 안에서 뭐가 고착이 되거나 해서 좀 뻑뻑해졌을 가능성도 있고요. 이 안쪽에 터보의 wastegate는 지금 뭐 잘 보이지 않아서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얘는 탈거를 해야지 확인할 것 같아요. 엔진을 내린 다음에도 그 부분 탈거가 쉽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 너무 진공호스도 터져버렸네요. 이거 이게 터져버리면 터보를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겠죠. 진공호스도 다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참 작업이 점점 커지네요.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내리면 좋았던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항상 돈으로 메꾸면 돼요. 거기다 디엠이까지도 지금 문제가 있는 터라 디엠이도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야, 이건 뭐 수리비가 이러다 차값 나오겠네요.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은데 정말 어렵게 엔진까지만 내리고 집에 가려고 그러고 했습니다. 자, 밸브 커버를 벗겨놓고 이렇게 보면 뭐 이제 딱 뭐 그 정도 키로수만큼 주행한 차 같아요. 이십육만 킬로. 여기에는 밸브 커버의 크랙으로 인해서 이렇게 누유의 흔적들이 아직 좀 남아 있네요. 이거 어떻게 닦지? 인젝터를 뺐다가 꽂아야 되나? 플러그 홀 자리에도 기름이 들어가 있어요. 엔진 오일이. 다 밸브 커버 개스켓에서 누유가 된 거였고, 엔진을 탈거해서 member랑 분리해 놓고 지금 이제 배기 매니폴드랑 터보를 탈거했어요. 터보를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면 wastegate에 소음이 난다라고 했었는데, 보면 얘는 여기 원래 여기 유격을 재라고 매뉴얼에 나와 있어요. 근데 얘, 얘 때문에 그러죠. 요거 요거 요, 요거 요게 움직이는 거 움직이죠. 요 정도는 괜찮은데 이놈을 보면 이 매뉴얼에 나온 것처럼 그 유격도 오버예요. 근데 여기 샤프트 유격을 보면 샤프트도 덜렁덜렁 놀죠. 자, 이 소리가 악셀을 밟았다 디악셀을 할 때 당연히 어떤 노이즈로 발생이 되고, 주행 중 노이즈는 아니고 공회전 악셀링 때 노이즈가 발생이 됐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로 바로 요 축의 유격, 이 축의 유격으로 직결이 돼서 여기가 wastegate가 제대로 닫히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당연히 배기가스가 셀 것이고, 배기가스가 누설이 있으면 터보의 출력이 떨어지겠죠. 이제 로, 로커 arm 커버까지는 교환을 했는데 어셈블리로 터보 rebuild 갔다 오는 동안 여기 oil pan gasket, oil pan gasket을 교환하는데, 여기도 보면 전에 누가 하긴 했는데 이런 볼트들도 다 이것저것 섞어 꼈어요. 물론 볼트도 같이 주문을 했어요. 같이 교환해야겠죠, 작업하면서. 그리고 크랭크 실도 조금 누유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아예 같이 교환할까 해요. 예, 속 편하겠죠? 오일 팬을 교체하려고 엔진을 자빠뜨리고 이렇게 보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전 작업자가 오일 pan 볼트를 조이면서 부러뜨렸나 봐요. 그러니까 어쩐지 이 oil pan 볼트들이 제게 아닌 볼트들이 몇 개 있어서 내가 볼트를 안 그래도 신품을 주문했었는데 이게 알루미늄 볼트거든요. 이래요. 근데 이거 아 너무하네. 이거 다 박혀가지고 아 엔진을 내려서 아마 작업했었던 차 같았는데 오일이 많이 샌 이유가 이것 때문에 많이 샜어요. 그러니까 오일팬 개스켓의 문제가 아니라 볼트가 부러졌으면 아, 빼고 바꿔줘야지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해놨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 작업은 계속 연장되네. 어떻게 하면 좋냐 이거. 이렇게 뚫고 음, 백 탭이라는 게 있어요. 백 탭 어떻게 생긴 거냐 하면, 자, 요렇게 생긴 탭이 있어요. 백 탭. 백 탭을 꼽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얘는 조이다 부러진 놈이기 때문에 힘을 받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빼내는 거예요. 이거 볼트 이거 얼마나 한다고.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일곱 개나. 아, 이거 일곱 개의 볼트가 부러졌으면 오일이 당연히 셀 거라고 생각했을 텐데 무시해버린 거라고 밖에 볼 수 없어요. 이 상태면. 세척을 싹 해서 도색을 이렇게 해놨어요. 도색을 안 하면 지저분해져요. 왜냐하면 그라인더로, 그라인더로 막 긁기 때문에 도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내부는 요 정도까지만, 더는 못 닦겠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볼트 부러졌던 놈들은 다 뽑았었고, 거기에 이 볼트 세트, 이거는 알루미늄 볼트라 일회성 볼트예요. 그래서 오일팬을 탈거를 하면 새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아마 이걸 교환을 안 하면서 불어먹었던 것 같아요. 일단 요 놈을 엔진에 조립을 할 거예요.